남준이.
최고의 리더.
리더.
Best friend. 우리 형.
리더. 리더. 바보형. 아, 더 바보형. 좋은 친구. 음, 바보 동생. 매력남. 근육남. 음, 그냥 넌 좀 뭘 하질 마. 그냥 가만히 있어. 그냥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진. 아, 발을 이렇게 자꾸 이렇게 하는 거. 자전거 타기, 책 읽기. 재밌다. 더 재밌다. 음, 노력파. 아, 생각보다 좀 한다. 하고 싶다. 있는 듯 없는 듯. 아니다, 꽤 있는 듯이었다. 네. 있는 듯? RM, 슈가. 음, 부질없지만 그래도 해볼 만한 거. 좀 굵어졌으면 좋겠다. 사랑. 방탄? <laughs> 방탄을 제외한 대부분의 것. 아미. 성선설? 무슨 갑자기 프리 댄스 추라 그러는 거. 갑자기 뜬금없이 한 명씩 나와서 그걸로 웃기는 거. 프리 댄스로. 미술관. 어, 통하는 거. 이루어진다. 아, 안 오는 거. 방탄소년단 기적. 기적. 또? 대박. <laughs>